안녕하세요, 개나영입니다. 오늘도 술 한잔 해볼 건데요. 오늘은 좀 갑자기 어, 예정이 없다가 술상을 차리게 됐거든요. 왜냐하면 집에 과메기가 <laughs> 있기 때문인데요. 이렇게 과메기 한 접시 가득 담아봤고요. 여기 과메기와 곁들여 먹을 쌈이랑 어, 요건 김이고 초장이고, 이거는 양념치킨인데 비에이치씨 양념치킨이에요. 지금 너무 허전해서 양념치킨을 <laughs> 올려놔 봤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술은 세로랑 하이트 맥주 마셔볼게요. 세로. 아, 손, 손목이 아파서 못하겠어요. <laughs> 자, 그럼 먼저 과메기부터 한 점 먹어보겠습니다. 과메기를 초장에 찍어서 부드러운 맛이에요. 김에 싸 먹어볼까요? 음, 김에 싸니까 훨씬 맛있네요. 음. 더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네, 시시한 회오리를 뒤로 하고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. 자, 한 잔 넣고 시원하게 한 잔 마셔볼게요. 짠!
아, 아, 맛있습니다. 또 아까 같이 김에 싸 먹어볼까요? 저는 과메기를 그냥 이렇게 뭐에 싸지 않고 그냥 초장에만 찍어 먹었었거든요. 이것도 맛있는데 김에 싸니까 더 맛있네요. 자, 두 개 싸서 찍어볼까요? 찍어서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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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음. 또 이렇게 추운 계절에는 과메기를 먹어줘야 되거든요. 자, 여기 살 덩어리 치킨 먹어볼게요. 음, 치킨도 맛있네요. 비에이치씨 양념치킨. 음, 짠. 아, 치맥이네요. 어쩌다 보니까. 어, 역시 치맥 최고네요. 시원하니 맛있습니다.
저는 후라이드보다는 양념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식구들은 다 후라이드를 좋아하니까 반반을 시키거나 같은 후라이드 한 마리, 양념 한 마리 시키면 항상 양념만 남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 혼자 양념을 먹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남은 양념은 다 제 차지입니다. 뭐 좋아하니까 상관없어요. 한 부분이 더 맛있어요. 바삭 마른 부분. 음, 배추에 싸 먹을까? 음, 아, 맛있습니다. 한 잔 더 짠. 여러분, 제가 어제 좀 과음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술이 그렇게 잘 넘어가진 않네요. <laughs> 먹어지긴 먹어집니다. 안주가 맛있으니까 먹어지네요. 지네요. 과메기가 되게 많아요, 생각보다. 이게. 이게 열 마리거든요. 열 마리면 이제 반을 잘라서 하니까 스무 쪽이 되는 거거든요. 이거 스무 쪽을 지금 제가 썰어서 얹어 놓은 건데 많습니다. 혼자는 다 못 먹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먹다 보면 모르죠? 다 먹을지. 아, 칼칼하다. <coughs>
왜 이러는 걸까요?
음, 좀 덜 마른 부분은 쫀득쫀득하네요. 음, 또 그 부분만의 매력이 있네요. 맛있다. 이제 과메기의 참맛을 알아가고 있습니다. 음. 이번에도 좀 많이 촉촉한 부분 골랐어요. 촉촉하게. 어제, 어제 저 혼자서 송년회를 했거든요. 그 제일 조회수가 많은 영상이 있어요. 제 영상 중에서. 그 영상에서 갔던 그 술집에 가서 이제 혼자서 송년회를 한 거예요. 제가 이제 폐를 안 끼치기 위해서 되게 이른 시간에 다섯 시도 되기 전에 그, 그곳에 갔거든요. 술집에. 근데 연말이라서 너무 일찍 손님들이 막 끄적끄적 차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외롭기도 하고, 그래서 제가 제 친구들을 <laughs> 갑자기 그 번개를 쳐서 불렀거든요. 어, 여기 와줄 사람 누구 없나요? 이렇게. 근데 세상에 둘이나 와줬어요. 이제 카메라를 끄고 촬영을 마치고 제가 친구들을 좀 기다리고 앉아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둘이나 와서 진짜 송년회를 한 거예요. 너무 고맙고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어우, 닭이 이거 가슴살인데 살이 엄청 <laughs> 많아요. 저는 이렇게 살이 많은 가슴살 부분도 맛있더라고요. 특히 양념치킨은. 음, 맛있어요. 원래 닭가슴살 싫어하는데 맛있네요. 야, 그럼 치맥 가볼까요? 짠.
술 마시고 또는 뭐 얼큰한 거나 뜨거운 거 마시고 으 하잖아요. <laughs> 무슨 아저씨도 아니고 옛날에 전혀 이러지 않았는데 왜 점점 아재가 돼가는 것 같죠? 쭉 다 따라 볼게요, 맥주는. 오, 너무 많은데? 어. 요걸 막잔으로 해서 액젓 잘 먹어볼게요. 오늘 술이 좀 빨리 취하는 것 같거든요. 제가 오늘 삼 일째 술을 마시고 있는 거라서 조금 맛이 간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이 십이월 이십칠일이거든요. 이십오일은 크리스마스라서 제가 딱히 촬영을 하지 않는데 술을 그냥 혼자서 먹었죠. <laughs> 먹고 어제는 <laughs> 송년회를 <laughs> 핑계 삼아 먹고 오늘은 또 과메기가 있는데 그냥 넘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? 그래도 추운 겨울이 되고 나서 과메기를 계속 한번 먹어줘야 되겠다 생각을 계속 했었거든요. 근데 마침 집에 과메기가 있으니까 먹어줘야 됩니다. 이제 또 한동안 절주를 해야 되겠죠? 많이 마셨으니까. 자, 그럼 이제 막잔을 해볼까요? 어, 전혀 취한 것 같지 같아 보이지 않는다고들 하시던데 저는 <laughs> 취했거든요. 전 지금 얼떨떨, 알딸딸, 알딸딸을 넘어서서 얼떨떨 하거든요. 자, 막잔, 짠. 어우, 탄산이 되게 세네요. 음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.